퀴어 문화축제는 2000년 서울에서 처음 열렸습니다. 50명으로 시작된 거리 행진은 20년이 지난 올해 주최 측 추산 8만 명이 참여한 성소수자들의 대표 축제가 됐습니다.
한 명이면 작게 말하는데 사람이 많으니까 좀 더 크게 말할 수 있는 것 같고 당당해지는 것 같아요.
미국 등 각국 주한대사관도 축제에 참여해 지지 의사를 표했고 국가인권위원회도 차별하지 말아달라는 목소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모든 사람의 인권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기관으로서 성소수자도 차별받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들을 알리고.
반대의 목소리는 여전했습니다. 다만 수년간 이어져온 폭언이나 물리적 충돌 대신 반대 집회 측도 호루라기 소리와 거리 행진으로 그들의 의사를 전했습니다.
그들의 것을 이해하면서 정말 그들에게 사랑으로서 아직 자기의 정체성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나중에 크면 더 성장하면서 알아가지 않을까.
축제날 하루 성소수자들은 거리를 누비며 자기 자신을 당당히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진 일상 속에선 자신을 표출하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지금은 저희가 약간 법의 보호를 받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양지로 나오게 되면 반대 세력이 심하게 반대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문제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 같아요.
퀴어 축제의 상징인 무지개는 여러 색깔처럼 다양성과 정체성을 인정하고 어울려 살아가자는 의미입니다. 성소수자들이 세상에 낸 목소리는 일상 속에서도 차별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는 요구입니다. 티비에스 김승환입니다.